맛을 보셨으니까 잘 따라 하실 수 있겠죠?
아닌 것 같아요.
뭐, 아니. <laughs>
셰프님 아마 하실 것 같은데요.
아니, 저 옆에서 저 오늘 보조.
네, 저희가 그냥 보조.
학생, 학생.
이거 주세요.
난 학생.
호박찜을 할게요.
아, 호박찜.
애호박찜.
좋아요.
예.
아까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네, 그래요.
보셨어요? 호박 하나를 가지면 5명, 10명이 드실 수가
네.
와,
있어요.
정말요?
10명이요?
예.
어,
이렇게 하시고, 이게 이렇게 바로 놔두면 혹시 상에 세팅을 했을 때, 자리를 놨을 때 흔들흔들
네.
아, 맞네.
하잖아요. 그러니까 뒤에를 살짝
아. 아.
오, 얘는 버리는
다리를 갈게.
이렇게, 아니요, 이렇게 하셔서
거야? 껍질? 네.
그치.
내가 버리면 안 된다 그랬죠. 사찰 음식의 기본은
버리는 게 없이.
자,
버리는 것이 없이. 너무 크니까 속에 내용물을 다 그대로 사용한다 그랬죠.
아, 그렇게 칼로 하시는구나.
진짜 칼 너무 잘했어요.
이 애호박 찜 할 때는 제일 떨려요.
왜?
부러질까봐.
왜냐하면 이 선 금 가는 거를 가위가 금이 나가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지.
그래서
리나가 시집살이를 좀 했대요. 외국 며느리가
아니, 그거 방송에서 꼭
세상에.
아니 시집살이가 아니 나쁜 게 아니야.
말씀하셔야 돼요? 어머니, 그거는 아니에요.
시집살이는 나쁜 말이 그냥 시집에 살았다고. 근데 그러니까 준비된 며느리 같아.
아, 나 빨개지는 거 보여?
그러니까 준비된 며느리 같아.
<laughs>
그래서 이 속에 <laughs> 다 이렇게 껍질만 남게 이렇게
응. 일을 좀 시켜봐요, 선생님. 이렇게 다 긁었다. 와,
어, 귀여운
남고, 예, 이렇게죠.
와, 완전 깨끗해요.
이렇게 되고
진짜로.
신기하다.
와.
직간장 주세요.
아, 여기 저는 보조.
해놓고
아.
그래요.
이렇게 간을 해 놓는 거예요.
아, 반만.
반만 있어도 돼요. 반쪽만 있어도.
가지 반?
예.
셰프님!
예.
이거 지금.
최대한 이게 잘게 다져줘야 만들어놔서 내놨을 때 고급스러워요.
근데 요즘에 믹서기가 좋아서 이렇게 손으로 하는 이유가 뭐 따로 있어요?
<laughs>
믹서기를 하면 편하기는 하지만은 먹었을 때 덜 맛있어요.
손으로 음식을 만지면 그 마음에 나올 거예요.
아.
음식에서. 기계에 마음이 없어서.
와, 그새 색깔이 좀 변했어요.
네, 이렇게 물이 나와요.
그래요.
물이 나오네.
수분이 이렇게 나와요. 이 수분이 그대로 있으면 쪘을 때 분리가 돼서 안 돼요.
아,
그래서 이것을 면포에 짜주세요.
똑같네.
이 감자가 아무리 제철에 나온 감자라 하지만은 약간의 독성이 있어요.
독성?
먹어보면, 예, 입에서 느끼는 맛이 틀려요.
아까 말씀하셨다, 맞다.
예민하게 하면. 그래서 이 맛이 전체적으로 맛을 해칠 수가 있어요. 이것도 짜야 되겠는데요. 당근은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아, 네.
이게 충분한 속에서 지용성이라 그 영양소만 섭취를 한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표고버섯은 이렇게 되는
네.
그냥
찢어갖고 사용하세요.
아, 다
손으로 가
예.
쓰시네요.
말고.
이렇게 찢어갖고 하면
네, 선생님.
네.
안 다져도 돼요. 이게 이제 팠기 때문에 크잖아요. 다른 거하고 질감이 틀려서, 예, 이렇게 지금 아까쯤에 이거 하고 나서 면보로 짰을 때 물이 나온 거 있죠?
맞아요. 조사해야죠, 또. 네.
그것도 버리지 말고 예를 들자면 채개장을 한다면 그 속에다 넣으시면 돼요.
예. 아, 진짜 버릴 게 하나도 없네요.
버리지 마시고, 예, 버리지 마시고. 좋은 재료를 가지고 음식하기는 너무 쉬우나 있는 재료를 가지고 활용하는 것은 프로가 아니면 못해요. 감자를 살짝 아니 반만.
근데 지금까지는 양념 그 간장밖에 없나 봐요.
예, 예, 그렇죠. 감자밖에 안 들어가겠죠.
마늘은 안 넣어요?
안 넣어요.
한국 음식.
오신채 스님들이 수행에 방해가 된다 그래서 오신채를 안 넣어요. 그 다음에 당근 버섯 들어갑니다.
그 진짜
아, 이것도 볶아요?
와.
기름 넣지 마세요.
아, 예, 죄송합니다, 선생님.
그냥
제가 화가 많아가지고 기름을 넣었네요.
다른 것은 식용유나 이렇게 들어가지만은 버섯 종류를 들어갈 때는 꼭 참기름.
아.
네, 그게 이제 해독작용을 하는데 우선이고, 그게 아주 맛을 해치지 않는 맛이에요. 기본적인 맛이에요.
향이 여기까지 안 오는데 지금 가까이 오니까
그래요. 알 수 있어요.
아.
아까 보석해.
그 진짜 이거 대단한 거는 그 원래는 이 있었고 그 빠졌고 그 요리하고 뭐 다른 거도 넣고 그럼 다시 넣어서 진짜 그럼 미국에서 그 deviled eggs 그 비슷한 거예요.
양이 많은 것 같이 보이지만 딱 맞죠?
음.
오,
이게 이제 맞아 떨어지게 하는 게 고수의 비법입니다.
그러니까요.
이걸 한번 10분 동안 또 쪄줘야 돼요.
그러면 마늘은 어떻게 위로?
나 마 가는 소리 너무 좋아.
소금하고 섞어졌을 때는 몸속에 체액을 보충을 해줘요.
아, 맞아요. 저 옛날에 주변 어르신이 마 줄 때 항상 위에 계란 노른자랑 소금을 싹 뿌려줬어요.
네, 그렇죠.
그걸 비벼서 먹었었어,
음,
네.
저는.
와, 모양이 진짜 치즈 같아요.
그래서
왜?
어, 진짜 신기하다.
<laughs>
와우.
호박이 몸속에 독을 풀어준다는 그런 역할을 해요. 다음은 가지구이를 할게요.
가지?
네.
오, 잘하고 있어요.
아,
아,
이렇게 얇게?
예, 예.
그렇죠? 와, 대단해요.
이렇게 하시고,
아니, 이거 한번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다 보여. <laughs> 이게 다 보여.
와, 진짜. 그치? 안에 좀 볼 수 있어요.
응. 신기하다. 이렇게 얇게 하는 거.
오.
선생님, 제가 예쁘게 안 됐는데 제 거 땡인가요?
네, 좀 잘못됐어요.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 그것을 못 하시면
아니, 예쁘게 하고 한 번 더 해볼게요.
하지 마, 하지 마요.
빨리 빨리 빨리. 아, 예, 잘할 것 같아요.
시집살이 리나. 시집살이 리나.
선배니까.
이대로 하면 전분이 안 묻어요.
아, 그치.
네, 안 묻기 때문에 들기름을 먼저 넣어야 돼요.
오.
들기름?
네, 그리고 유장 바르듯이. 네.
선생님 거 어때요?
오!
저기 너무 시끄러워요.
예, 아주 잘 됐어요.
<laughs> 알았어요.
메롱.
시집살이 리나.
내가 해볼게.
자, 이렇게 하셔서
역시 시집살이의 여왕이야.
시집살이 아주 잘한 줄 눈에 안 봐도
시집살이 잘한 것 같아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뻔해요.
덕분에 칭찬받았어요.
아주 잘하고 있다는 것을.
뭐 드릴까?
직간장 주세요.
집간장.
예.
어? 아이.
끝나셨어요. 한 번 더.
아, 정말 이 선생님 쓰시는 집간장은 마법의 간장이네요.
한 번 더.
저 잠깐 맛봐도 될까요, 선생님?
네. 그러면
그 집 간장이에요? 셰프님.
전분 좀 주세요.
아, 이랬구나. 아까 이런 선생님이 조금만 짜요, 짜요 그러셨구나.
저도 셰프님, 저도 집 간장 궁금해요.
아, 예. 이거 전분이고 할게요.
전분이에요. 전분이.
굉장히 옆에서 지금 <laughs> 내가 저럴 줄 알았어.
와우! 진짜 짜! 와우, 장난 아니야! 와!
아니, 아까 조금 이렇게 먹어봤는데.
오! 아이고, 아주 조금 먹었잖아요. 와!
많이 할까요, 선생님?
네, 좀 넉넉히 부으세요.
끝날까봐 이제.
네. 그리고 들기름을 좀 주세요. 됐어요.
진짜 장난이야.
아, 이렇게 같이 쓰시는군요.
네.
그러면 향이 배가가 되겠네요. 이렇게 전분만 해서 아까 무친 거였어요, 그게?
아니야, 이거 좀
네네.
지금 뭐 만들고 있어요? 저거로?
우리 아까 왜
채개장 애호박 들어가는 건 그냥 넣는 것보다는 애호박은 자기 몸에서 수분을 충분히 내줘야 다른 거하고 들어갔을 때 친화력이 있어서 양념이 빨리 배요.
아하.
이질감이 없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간을 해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해놓으면 불에 닫아도 색감이 빨리 안 변해요.
맞아.
채개장이 야채가 여러 가지가 들어가서 맛있을 것 같지만 당근이 들어가야 제맛이 나오더라고요.
그쵸.
네.
그 다음 뭐 할 거야?
가지에 올려질 고명을 만들 거예요.
아, 고명이야.
네.
어허.
얘는 지금 다 된 거, 맛있게 되고 있죠, 선생님?
노란색은 네, 그냥 놔두시고
우와. 선생님, 그 껍질을 먹을 수 있나요?
사찰에서는 다 쓰죠.
아, 정말 다 써요?
네, 이거는 고명으로 하기 때문에 네, 이걸 아껴놨다가 채수 내는 데 쓰기도 하고,
아, 버리는 거 없이 모든 자연에서 나는 걸.
아.
이게 단호박이고요.
아, 색깔이 너무
와, 준비가 됐네요.
단호박이고요.
예뻐요.
네.
선생님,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파프리카.
아.
빨간색 파프리카네.
그리고
노란색.
노란색 파프리카. 네, 그리고 파란색은 고추.
아, 어? 근데 아삭고추구나.
고추를 넣기도 하고, 그 다음에 피망을 넣기도 해요.
풋고추. 피망을.
네, 흰색은 더덕입니다.
와,
네,
더덕이었어요.
정말 음식도 좋은 것만 들어가 있어요.
가을 되면
몸에 좋은 것만.
밤을 넣기도 해요.
도둑이요?
밤을 넣기도 하고.
네, 물을 조금만 주세요. 그만 넣으세요.
그만.
이 속에는 오미자 안수죠.
응.
그 다음에 매실액 안수죠. 전분.
이거 전분이야.
살짝은이
이거 맛이 오묘한데요?
오미자가 들어가서 그래요.
아,
간장.
아, 그렇지.
네. 그래서 살짝
그래.
조금만
아, 이게 정말 이거 소스가
진짜 오미자 맛이
끄세요.
되겠네.
나고 그 달콤한 맛이 나고.
걸쭉하게 전분이 들어갔으니까.
끄세요.
약간 꿀 같은 느낌이
어쩐지. 아까 그래서 약간 굉장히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맛이 났잖아요.
이렇게.
이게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달달하면서. 와, 이거 집에서 한번 써봐야겠어요.
이렇게 하시면 다른 고명을 연거서 부추게.
아, 저거 풀
아, 예쁘다.
예.
같아요.
깨를 넣으시고 그 다음에
마음의 깨를 뿌리고 예쁘다.
이렇게.
근데 지금 보면서 야채 넣자면 그 갈치 같잖아요. 그
네, 그렇죠.
아, 갈치 조림?
<laughs>
갈치구이, 더덕은 맨 나중에.
어머머머머머. 이거 봐요. 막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요.
<laughs>
땡땡땡.
<laughs>
그래서
아무나 못 만지는 흰색.
눈꽃 같아.
여기가 지금 이렇게.
장난 아니야. 너무 예쁜 음식이에요. 너무 예쁘고 맛있는 거 생각.
오, 바삭바삭 소리 나.
<gasps> 와, 그 소리 너무 대단해요. 근데 처음에 먹었을 때는 너무 맛있었는데 이렇게 만들기 보니까 더 먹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튀지 마세요, 선생님. 선생님도 뿌듯하실 것 같아요, 이거는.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 음식이 먹는 사람이나 준비하는 사람이나 그런 것 같아요.
요즘에 또 애들이 과자를 너무 좋아하잖아요. 이게 바삭바삭 거리기 때문에 아이들한테는 영양 충분히 주고 먹을 때는
맞아요.
그리고 이제 당뇨가 있으신
바삭바삭하니까.
그쵸.
이거 좀 괜찮아.
분들은 여기하고 소고기를 배합을 하면, 예, 소고기를 배합을 하면 아주 좋은 음식이에요.
소고기요.
이거 안 됐잖아요.
예.
또 가지로 고명을 만드시는구나.
그러면 예, 가지로
진짜 낭비하는 거 없어요.
선생님은 고명의 신 같아요.
<laughs>
그리고 고명을 이렇게 잘해요?
다 해요.
오, 믿고
잘할
이렇게 한번
드립니다.
거야.
예.
네.
볶아서 또 이제 살짝 뽀식뽀식하게 만드는 거죠.
스님처럼 잘할 거야.
가지는 센 걸로 드시면
진짜 예쁘다.
그쵸?
입속이 아리니까 살짝만 붉기만 있으면 되거든요. 소스 같은 걸 연그면 더 맛이 있는데 그냥 연그도 돼요. 됐어요.
남은 음식이?
채개장입니다.
와.
재료로는 가을에 김장할 때 말려놓은 시래기, 무청, 고사리, 버섯은 세 가지 버섯이 들어가는데 새송이 버섯, 표고버섯, 느타리 버섯이 들어가요.
한국
아, 다 넣어야 돼요?
네, 세 가지 들어가는데 이 두 가지 채소 중에서 더 질기다 하는 것을 먼저 볶으세요.
사람들이 버섯을 좋아하는 것 같아.
아,
무청, 무청, 무청,
고사리?
네, 무청.
무청.
아, 그래요?
들기름 주세요. 그냥 생걸로 그늘에 말리는 방법이 있고 살짝 데쳐갖고 말리는 방법이
네.
응.
있어요. 살짝 데쳐갖고 말리면 이 색깔이 파란색이 그대로 유지가 돼요. 그러나 맛은 해보니까 그냥 말리는 것보다는 덜 맛있더라고요.
네. 참기름.
참기름하고
크다.
포도씨 섞어주는 게 훨씬 음식 맛이 풍미가 서로서로 조화가 틀리더라고요.
네.
맛있는 탕 요리의 정도는 생 상태에서 불에 들어가서 불 속에서 한 몸이 되어야 한다는 거. 그래야만이 제대로 맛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숨이 죽었죠? 이럴 때 고사리를 넣는 거예요.
아,
어우러지게.
오늘 선생님 이게 하는 게 모든 게 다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고기가 새로 어느 게, 예.
처음부터 끝까지.
그렇죠. 예, 내가 버섯은 어쩐다 그랬어요?
좋아요.
이걸 볶을 때만큼은 참기름. 예.
아, 당연만.
참기름.
집간장을 살짝 넣으세요.
집간장.
아까 짜투리 남은 거 있었죠?
맞아요. 되게 많아요.
예.
남은 거를 다 넣겠습니다.
당근, 호박, 남는 가지.
근데 우리 이거 먹었을 때는 조금 매끈한 맛이 나.
아까쯤에 물 짜투리 남은 거 있죠?
이 물, 예.
예.
아, 세상에.
예.
아까 우리 감자를 채 내렸던 물도 지금 안 버리고 계속 같이 있는 거예요. 그 아이를 그냥 그대로 물까지
와.
거기다 넣으시면 안 돼요.
놔주시면 안 되군요.
바로 주세요.
감자
제가 미리서 타서 내가 말했죠?
아, 예.
네.
된장은 고추장에 3분의 2.5대 1만. 들깨가루인데 1인분에 한 숟가락 반을 넣으시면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집에서 이제 이 채개장을 식사를 하시려면 밥을 해야 되잖아요.
네.
쌀 뜬물도 아껴놨다가 밑에 것만. 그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채수. 저것이 끓어있는 상태에서 이 양념을 조금씩 조금씩 부어주는 거예요. 서서히 가랑비에 옷 젖듯이.
아, 조금씩 조금씩.
그렇죠, 그렇죠.
자.
이렇게 따로 볶아서 이렇게 하면 푸르르 끓으면 꺼도 돼요.
아.
이렇게 한번 후루룩 볶고 육수를 준비하시고 섞어주면은 금방 어우러진다는 말씀이신
끝.
그렇죠. 속에서 미리서 어우러졌기 때문에.
거잖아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예.
그 말씀은 정말 좋은 것
아주 좋은 팁이에요.
예.
같아요.
아까 짜투리 남아있었던 거 있죠?
선생님만큼 맛있게 만들 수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진짜 이 팁은 계속 좋은 팁을 배우고 있으니까 또 안 버리는 마음이 앞으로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쓰게 노력할 것 같아요, 앞으로.
채개장의 특성상 지금 깊은 맛이 있으면 안 돼요. 좀 지나면, 시간이 지나면, 1시간 정도 지나면 훨씬 깊은 맛이 있어요. 예, 이 정도로면 됐어요.
세 가지를 배웠는데 아주 잘 가르쳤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는 다 배우고 싶어요.
예, 고맙습니다.
저는 한번 집에서 만들어보고 시험하러 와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조리법만 해도 우리 주부님들이 집에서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수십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아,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대단해요.
와.